어, 오늘은요, 어, 기도에 대해서 어, 도고를 할 수 있는 자는 누군가? 도고, 도고. 왜 도고를 누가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기도가 뭐죠? 기도. 성경에는요, 기도가 몇 개 나온다고요? 사백팔십팔 개 나온다 그랬죠. 사백팔십팔 개. 성경에는 어, 기도가 사백팔십팔 개 나옵니다. 어, 기도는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하면요, 나를 태우는 게 기도, 나를 태우는 거. 내 속에 있는 육적인 속성을 전부 태워버리는 것이 기도, 기도입니다. 근데 우리는 기도로 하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해가지고 무조건 주세요, 주세요 하잖아요. 그런데 기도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내 속에 걸 완전히 태워버리는 거. 내 속에 뭐가 있다고요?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 내 속에 어리석은 자가 많이 있다는 거죠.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를 하나하나 전부 다 끄집어내가지고 태워버리는 게 기도라는 거죠. 기도. 그러니까 성경에는 사백팔십 가지 기도문이 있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 뭐죠? 기도는요, 중재기도. 누구죠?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요 기도가 뭐예요? 이게, 요게 중재, 중재기도예요. 중재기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기도하는 거, 이것이 중재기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수아 칠 장 육 절 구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기도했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 삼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기도했고, 뭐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기도가 왜? 중재기도, 중재기도. <clears throat> 근데 도고기도 뭐래? 도고기도? 도고도 마찬가지죠. 바로 사람과 사람 기도가 도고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가죠? 중보기도, 중보기도래. 중보. 중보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누가? 예수님이 대신 기도를 해주던 거. 이것이 중보기도라는 거야. 중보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어, 교회에서 목사님이 기도합시다 하면 뭐라고 하죠? 중보기도 합시다. 그래. 중보기도 합시다 그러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이야기라는 거죠. 왜냐하면 중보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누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하시고 뭐라고요? 이것이 중보기도, 중보기도. Mediator prayer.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 드리는 기도. 이것이 바로 중보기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때나 중보기도 합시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뭐 한다고요? 중보기도가 아니라 중재기도, 중재기도, 아니면 도고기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도고기도 왜 필요하다고 그랬죠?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도고 기도자를 찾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의 삶에 개입하고 역사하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해야 된다고, 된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이 무슨 일이든 간에 시행하도록 하는 최고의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등등 여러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뭐예요? 바로 도고 기도고 중재기도, 중재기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삼 년 동안의 제자를 다 양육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었죠? 성경을 잘 보고 나면은 총 예수님의 제자는 오백 명 정도예요. 오백 명. 오백 명인데 실제 오순절 다락방에 모일 때는 몇 명밖에 안 모였죠? 백이십 명밖에 안 모였죠. 삼백팔십 명은 전부 다 도망가고 백이십 명이 모였었죠. 그 중에 알곡은 몇 명? 알곡은 딱 열두 명, 열두 명밖에 안 됐다. 열두 명. 우리가 그러니까 백이십 문도 중에서 오백 명 정도에서 삼백팔십 명 도망가고 백이십 명만 남아있는데 그 중에도 몇 명? 열두 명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도구를 할 수 있는, 도구를, 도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인자가 어떤 자인가. 이걸 마지막 말씀드리고, <clears throat> 이제 내일부터는요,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에 대한 요한계시록 서론만 아주 간단하게 한 네 번에 걸쳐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참 어렵죠. 그러나 아주 서론만 핵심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어떤 큰 직분 맡은 사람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기도는 누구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인이라면은 기도는 필수로 했잖아요. 누구나 한다는 거죠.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방백들 모두 하나님이 찾으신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죠? 기도하는데 특별히 예를 들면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방백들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누구나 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도고 기도 환자가 되기 위해서는 목사라야 한 것도 아니고 장로라야 한 것도 아니고 권사라 한 것도 아니고 집사라는 자격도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전부 다 우리가 도고기도 중재 기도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도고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내적으로 준비된 자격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내적인 자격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죠? 첫째는 그 사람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뭐가 중요하죠? 기도하는 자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서로 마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니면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걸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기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죠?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의 중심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서로 마음이 다른 사람은 절대로 기도 안 해주죠. 우리가 나라가 염려되니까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이웃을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까? 가족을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이 멸망에 간 것을 안타까워하는, 영혼을 아주 사랑하는 그런 고통이 있어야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야, 저 영혼이 얼마나 불쌍하냐? 우리나라가 지금 얼마나 불쌍하냐? 우리나라가 이 모양이면 되겠냐? 뭐, 나라를 염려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는데 이것이 뭐예요? 도고기도 아니면 중재기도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고 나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도 도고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사십 조 사십 야를 시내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 두 돌을 가지고 내려왔는데 사람들이 뭐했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애굽에서 인도한 여호와의 신하고 섬기면서 신나게 막 그냥 기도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걸 보고 내가 모세가 얼마죠? 얼마나 화가 나면 돌들을 집어 던져가지고 그걸 깨뜨려 버리겠습니까? 사십 조 사십 야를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하나님의 돌을 받아 내려왔는데 기껏 백성들을 뭐 한다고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전부 다 섬기고 있으니까 얼마나 화딱지가 나면은 두 돌들을 던져 깨뜨려 버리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가 이 백성을 전멸시키고 너로 인하여 새로운 민족을 일으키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세도 화났지만은 그 뒤에 두고 하나님도 얼마나 화가 났으면은 모세의 기도를 듣고 나서 하나님 뭐예요? 내가 이 백성을 전멸시키고 너로 인하여 새로운 민족을 일으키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걸 우리가 찾아봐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보니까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야, 모세가 얼마나 겸손하고 정말 백성들을 사랑했으면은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청을 하냐는 거죠. 그죠? 뭐라 그래? 그러나 하나님 참 내 백성을 다 전멸시키고 너를 인하여 테러민족을 일으켰다 하고 나니까 모세가 뭐라 한다요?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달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차라리 자신을 천국에서 지옥으로 보내더라도 백성들을 살려야 한다고 모세는 간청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죽이지 않겠다고 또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모세의 도고기도, 모세의 중재기도가 얼마나 큰 역사가 일어납니까? 이것이 도고기도, 이것이 중재기도, 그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망하더라도 백성만은 살려야 한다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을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모세의 심정을 가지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로 삼 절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가 큰 근심을 있는 것 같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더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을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야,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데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가지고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우리가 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은 정말 원하는 바다. 그러니 하나님, 예수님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런 심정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은 자신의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믿지 않는 것을 보고 마음의 근심과 고통이 있어가지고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방인들이 전부 다 믿는데 왜 유대인들이 예수를 안 믿냐는 거예요. 그 요건을 얼마나 불쌍하면 이런 기도를 하겠습니까? 우리들은 예수 믿지 않는 부모님, 자녀들, 친척들을 볼 때 아무 마음의 고통이 없느냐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 나라가 얼마나 엉망진창입니까? 이럴 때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가족들이 살아가서 막막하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친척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기도를 해야 됩니까? 그런데 참으로 우리나라가 불쌍한 일이 일었잖아요. 이천십 년, 이천십육 년 시월 십칠일 날 전부 다 전국의 기도원에 불이 다 꺼지지 않았습니까? 그죠? 우리 양수리 수양관 기도불이 꺼지던 걸 시도로 해가지고 뭐 금, 강남 금식 기도원, 어디 기도원 전부 다 너네 없이 기도원에 불이 다 꺼져가지고 지금까지 기도불이 붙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매달 뭐 몇만 명씩 오던 그 기도원에 지금 뭐 한 명도 안 오잖아요. 전부 다 어디 가서 뭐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 나라가 어떤 데가 되겠어요? 교회가 깨어있어야 되는데 교회가 기도불이 안 붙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군가는 의해서 교회에 기도불을 붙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내버려두면 되겠습니까? 마음에 부담이 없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전국의 기도원에 교회 교회마다 기도불이 꺼졌는데 그 마음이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도 이렇게 도고기도 아니면 중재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에 부담이 있는 사람이 그들을 위해서 오늘도 중재기도와 도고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둘째는 뭐예요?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이. 믿음이 중요하죠. 우리가 기도하는 자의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고기도를 들으시고 뭐예요? 응답해 주신다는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하겠습니까? 성경에 보고 나면 하나님이 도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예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죠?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과 전쟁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아말렉은 아주 비겁한 족속이잖아요. 하나님이 천하에서 도말하라고 한 족속이 바로 아말렉 족속 아닙니까? 아말렉이 이스라엘이 행진할 때 뒤처진 여인과 노약자를 잡아 죽이자 전쟁이 바로 일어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만 하다가 와서 전쟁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전혀 누구하고 싸워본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아말렉은 전쟁에 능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완전히 첩첩산중으로 접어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죠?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그냥 간절히 기도하고 손 들고 기도하니까, 모세가 손 들고 기도하니까 이스라엘이 그죠? 뭐예요? 힘이 들어 모세가 팔을 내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지잖아요. 그래서 누가 아론과 훌이 돌 갖다 받치면서 기도하니까 또 이기게 되잖아요. 아론과 훌이 옆에서 이걸 알고서 뭐죠? 모세의 팔을 잡아주고, 그죠? 모세의 도고 기도에 전쟁이 이기는 역사가 우리가 성경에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모세가 헌들고 기도하면서 뭐예요? 하나님, 이 백성을 불쌍히 해주세요. 이 백성을 지켜주세요. 이 백성을 이스라엘 이기게 해주세요. 그 힘이 없잖아요. 그런데 아말렉 전쟁에 누가 승리하죠? 하나님이 승, 승리하게 만들어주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뭐죠? 도고기도 중재기도의 역사 아닙니까? 아론과 훌이 뭐죠? 손 들고 하다 하다니까 돌에 받쳐두고 하고 나니까 손이 안 내려오니까 다 이겨서 승리하는 것이 아말렉 전쟁 기도 아니겠습니까? 모세의 도고기도, 그것이 바로 전쟁에 이긴 역사가 됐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들의 성들을 멸할 때 롯이 거하는 성을 엎드리, 엎으실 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어성에서 내어 보내셨다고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너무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유황불로 내려 심판하겠다고 하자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의인들이 조금만 있으면 악인들과 같이 죽이면 안 된다고 막 기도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도고기도 중재기도를 하니까 롯을 건져준 사건이 바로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 아닙니까? 롯의 기도로 해서, 아브라함의 기도로 해서 롯은 살아납니다. 시편 백육 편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저희를 멸하사 하셨으니 그 택하신 모세가 그 결렬된 영에서 그 앞에 서서 그 노를 돌이켜 멸하지 않게 할 했습니다. 이 말씀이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사건을 요약한 말씀이 나오죠. 이백만 명을 하나님이 멸하겠다고 했는데 모세가 막아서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불쌍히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남을 위해 기도하면은 자신만을 위해 기도한 것보다 하나님이 신속하게 기꺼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재기도, 도고기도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도고기도에 우리가 헌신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고 믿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도고기도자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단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기도하고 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진지하게 도고기도, 중재기도 하나님이 만약에 있다면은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모세 한 사람의 기도로 몇 명이요? 이백만 명을 살리다는 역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그러니까 우리들도 우리 한 사람 안에 기도할 때 몇 명이 살아난다요? 우리 국민 이백만 명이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이 년 전에 제가 어디 뭐였죠? 성경에 나오는 기도에 대한 모든 것, 이거 책을 만들어가지고 전 교회마다 교회 기도의 전과로, 기도의 교과서로 판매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의 기도이 몇 개 나온다요? 사백팔십팔 개 나와요. 사백팔십팔 개. 그걸 전부 다 유형별로 나눠가지고 설명해 놓은 것이 기도문이고 이것이 성경 해석입니다. 여러분, 한 대번에 이렇게 우리가 우리 저자가 임의대로 만들어 놓은 기도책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기도대로, 성경대로 우리가 기도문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뭐죠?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무관심하기 때문에, 무관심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뭐죠? 오늘날도 백성들이요, 하나님 말씀에 전혀 무관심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어떻게 되든 간에, 나라와 민족이 어떻게 되든 간에 무관심한 백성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노아 때와 마찬가지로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이런 안일한 이런 세상이 오늘날 세상인데, 이 땅이 어떤 세상으로? 바로 바벨론 같은 혼란의 시대, 이런 시대가 오늘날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무관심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교회는 열심히 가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전혀 기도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나 에스겔 선지자가 외쳐도 백성들이 무관심을 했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모든 교회 목사님들이 아무리 부르짖어도 성도들이 무관심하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들이 뭐예요? 매국노 취급을 하고 감옥에 집어넣는 이런 역사가 오늘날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는 뭐죠? 세상에서 먹고 사는 일에 너무 바쁘기 때문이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 일에 너무나 바쁘다 바쁘다 얼마나 바쁘다 바쁘다 하면서 정말 기도와 말씀 보는 데는 전혀 뒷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도 점점 나태해짐으로 기도의 기갈시대, 말씀의 기갈시대, 이런 것들이 한국교회 현실 아닙니까? 우리가 전국 방방곡곡에서 오는 기도원에 도대체 모이지를 않아요. 기도원이 만들었는데 누가 모여야 기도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교회에서도 기도 안 하고 기도원도 기도 안 하고 어디서 기도할 것입니까? 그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교회마다 개인 기도원 만들어 놓고 아무 때고 아무나 와서 기도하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모든 교회마다 많은 교회들이 주일날 뭐냐 주중에는 문 딱 걸어 잠궈가지고 교회는 기도할 장소가 전혀 없어요. 전부 다 문 걸어 잠궈 나서 어디가 기도합니까? 기도원에 가면 기도원 쉽게 가집니까? 교회 가면 문 잠겼지 어디가 기도합니까? 가정기도 기도합니까? 가정의 기도가 되겠습니까? 아무리 자기 집에 기도한다 해서 기도가 됩니까? 내가 교회 가서 기도한다, 기도원에 가서 기도한다 할 때 갈 때 이미 기도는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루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모여야 되는데 모일 곳이 없다는 거죠. 기도원에 불 꺼지고 교회가 문 잠가놓고 어디가 기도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다 문을 개방하세요. 개방해서 아무나 와서 아무 때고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놔요. 이게 교회 아닙니까? 기도원도 전부 다 문이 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왜 문을 걸어 잠가 놓겠습니까? 삶의 우선순위가 먹고 사는 일에만 매달리고 주일날만 기꺼이 그냥 찔떡 교회에 왔다 가는 이런 성도가 우리가 얼마나 기도하면서 사는지 우리가 자신을 잘 돌이켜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먹고 사는 일에, 이것도 뭐 먹고 즐기는 일에 여기만 우리가 매진하고 있는 것이 우리 현실이 아니냐는 거죠. 기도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직분자나 특별한 사람들이 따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한 몸 지키기도 어려운데 선교라는 기도 하느냐는 거죠. 선교 그 남일이잖아요. 전혀 기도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했다요? 유다가 멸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뭐죠? 기도 능력에 대한 체험이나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봐야 능력이 응답이 받아가지고 체험이 있어야 우리가 다 기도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기도를 해봤어야 체험이 나타, 나타나죠. 그죠? 기도를 해봤어야 믿음이 생기죠. 기도해서 응답받은 체험이 없다 보니까 기도한 일을 점점 소홀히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의 체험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는 노동이요, 노동은 기도로 하겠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힘이 들고 이마에 땀이 흘려본 사람만이 그 기도의 참맛을 알 수 있는데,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실컷 기도가 나니까 두 시간 것 같은데 오 분도 안 됐어요. 그런데 성령의 감동받아 기도가 나면요, 그냥 막 그냥 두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해도요, 십 분밖에 안 것 같은데 보니까 네 시간, 다섯 시간 됐다는 말이죠. 이것이 이렇게 우리가 성령의 감동받아 기도하는 이런 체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이걸 뭐 우리가 해봐야 알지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는 힘이 들고 이마에 땀이 흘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속에 다 태워버리는 거 아니에요? 내 속에 육적인 속성이 다 태워버리는 게 기도, 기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 절대로 공짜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하고 내가 힘든 것만큼 하나님은 응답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릎을 꿇은 것만큼 하나님의 축복과 기쁨과 감사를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워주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뭐 한다고요? 기도하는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면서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가 있는지를 하나님은 돌아다니면서 눈 부릅뜨고 찾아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도 기뻐하지만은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선교를 위한 기도, 가정을 위한 기도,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 이런 것을 하나님 기뻐 받으시면서 오늘날도 부르는 부릅뜨고 찾아다닌다는 것입니다. 교회마다 주일날은 형식의 메인 예배가 아니라 모였을 때 뜨겁게 기도해야 되는데, 그죠? 그저 그냥 한 이 분, 삼 분 기도하고 끝날 때는 또 축복하고 더 떠날 때는 말없이 금방 떠나니까 언제 기도를 해요? 이왕 전부 다 교회 왔을 때 정말 십 분, 이십 분 동안 그냥 집중적으로 기도를 시켜주셨다는 다행인데 그런 기도가 몇 군데 교회가 되냐고요. 그죠? 이왕 제발로 걸어온 주일날 예배 때 목사님이 하, 나라와 민족을 기도합시다, 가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고 정말 십 분, 이십 분 동안 찬양하면서 마음이 끈끈뜨끈하게 기도를 시켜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런 시간을 안 갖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놈의 성도들이 기도를 하겠습니까? 교회는 기도의 줄을 딱 붙잡고 기도의 줄을 줄기 잡고 서로 약속을 하고 믿고 기도해야 되는 게 교회 아닙니까? 우리는 선교사를 위해서도 나라를 위해서도 이렇게 뜨겁게 기도해야 되는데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하면은 기도회복이 되는데 왜 안 하냐는 거예요. 기도한다는 것은 특별한 자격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누구나 성도라면은 신앙이라면 기도는 필수 아닙니까? 잃어버린 영혼을 통해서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은 우리가 도고기도, 중재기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도고기도나 중재기도는 역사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 죄를 서로 고하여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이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했잖아요. 바울은 뭐죠? 골로새서 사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니까 선교의 문을 여는 것도 기도의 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골로새 성도들에게 선교의 문을 열도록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설명했습니다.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리가 어떻게 합니까? 나에게 오직 죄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사모하는 기도의 사람 백 명을 달라고 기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목사이든 평신도이든 상관없다는 거죠. 그런 사람 백 명만 있으면은 지옥의 문을 깨뜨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요한계시, 요한 웨슬리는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나라와 번영과 안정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백 명을 달라고 오늘날 우리가 기도 한번 시작해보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게 기도하는 동역자 백 명을 달 주세요. 백 명을 달라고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해보자고요. 교회 부흥은 목사님 혼자 설교한다는 게 아니잖아요. 성도 모두가 교회 부흥을 위해서, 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선교사 선교센터를 위해서, 그죠? 다 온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는 기도뿌리, 이번에 이 기도의 설교를 통해서 중재기도와 도고기도와 감사기도와 모든 기도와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원해드립니다. 이기적인 기도만 하지 말고 <coughs> 도고기도나 중재기도 헌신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하던 누가 해요? 내가 주인공이 되는 그런 역사가 오늘 이 말씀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도고기도, 중재기도, 중보기도는 우리가 중보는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보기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중보기도는 예수님에게 맡겨버리고 우리는 뭐 하자고요? 도고기도나 중재기도를 하자는 것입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는 어, 요한계시록이 참으로 길지만은 이걸 아주 압축을 해가지고, 그죠? 압축해서 요한계시록의 핵심만, 응? 핵심만 좀 뚜렷하게 몇 가지만 더 해서 한 네 번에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시고요. 요한계시록에 우리가 잘못 번가 많이 있죠. 그거를 어, 좀 핵심만 주로 말씀드릴 테니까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